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오리엔트정공, 자, 오리엔트 바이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오늘 최고점을 찍었죠. 자, 만 팔천칠백삼십 원을 찍고 나서, 자, 오리엔트 정공이, 자, 밀렸고요. 자, 오리엔트 바이오는 일찌감치 밀렸습니다. 자, 지금 대장주가 오리엔트 정공이란 얘기죠. 자, 여기에서 형지 그룹주들도 다 밀렸고요. 자, 여기에서 인맥주들, 자, 전부 다 일제히, 자, 밀린 상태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지금 엔엑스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상한가를 기록한 거는, 자, 이재명 정책, 자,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나왔기 때문이고요. 자, 인맥주, 그 다음에 자, 정책주로 이렇게 이어지는 이 흐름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자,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선은 일 차 파동이 나왔어요. 오리엔트 정공의 일 차 파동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차 파동도 지금 나온 상태죠. 자, 이 차 파동이 나왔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삼 차 파동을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되는데, 이전처럼, 자, 이전처럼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그림이 다시 한번 나와줄 것이다. 자, 여기서는 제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께 엄청나게 큰, 자, 종목을, 자, 드릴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선물을 받아가시고요. 자, 우선은 제가 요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선 윤 대통령의 파면이, 자, 오십칠 퍼센트다. 자, 지금 선고일이 디데이 일 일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복귀는 삼십오 퍼센트, 헌재에서 신뢰, 불신에 대해서는 지금 동률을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자, 이렇게 탄핵 인용론도 계속해서 오락가락 하는 사이에, 자, 민주당은 참 삼십칠 퍼센트예요. 국민의힘이 삼십삼 퍼센트도 오차 범위에 있고요. 여기서 대통령감으로는 이재명이, 자, 여전히 독주를 지금 이어가고 있다. 근데 여기서 저는 이렇게 보고 있어요. 자, 탄핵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이재명 테마주, 그죠? 이재명 테마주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자, 이게 만약에 탄핵이 안 된다면 급락도 여러분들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여기에 관련해서 탄핵이 되는 건 거의, 자, 국민들이 원하고 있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 그래도 우리가 법적으로는 헌재에서, 헌재에서 만약에 탄핵이 안 됐다라고 했을 때는, 자, 모든, 자, 이재명 테마주 일부, 자, 정치 관련주들 모두 급락이 나올 수 있는 초유의 사태가 나올 수 있다. 자, 그 대신에 만약에 탄핵이 됐다라고 하면 그래도 결과와 상관없이, 자, 오른 게 있죠. 오른 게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일 단락 되기 전에, 그러니까 아예 디데이까지 넘어가지 않고 미리 이제 수익 실현에 나온 모습이다. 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관련해서는 제가 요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매매 동향을 우리가 안 살펴볼 수가 없는 게, 자, 우선 검은 머리 외국인들이에요. 그래서, 자, 이미 매수세가 이미 전에 나왔지만 매도세가 더 크게 나와주는 이 모습에서 오늘까지 매도세가 나왔고요. 특히 기타 법인에서도, 자, 기타 법인에서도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 관점으로는 매수세, 그죠? 그 다음에 매도세가 나와주면서 물량을 줄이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는, 자, 요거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매매 이 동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자, 이미 오리엔트 정공이에요. 구만 칠천 주의 순매수세가 있지만, 자, 이것도 지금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구만 칠천 주. 근데 자, 매도세가 이십오만 주예요. 자, 매도세가 이렇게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에 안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얘네들이 지금 일 차, 자, 일 차를 끝내놓고, 자, 설거지 지금 들어오고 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대선 테마주의 탄핵이 인용이 되잖아요. 자, 이렇게 돼버리면, 자, 일 차 끝났고, 이 차 끝났고, 삼 차 파도. 자, 이게 엄청나게 더 크게 나와줄 겁니다. 왜냐면, 지금도 아까 앞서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독주라고 말씀드렸어요. 독주. 자, 독주. 이 독주의 의미는요, 대통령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죠? 자, 여기에서는 어떤 종목이든지 잡아도 올라갈 수가 있겠지만, 자, 무조건 대장주를 잡아야 됩니다. 대장주를 잡아야 정말 천정부지로 여러분들이 갖고만 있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흐름이 나와줄 거예요. 그래서 오리엔트 정공이 오리엔트 바이오로 제끼고, 자, 대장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자, 매도세가 나오고 있다는 것과, 자, 지금은 오리엔트 바이오예요. 자, 상대적으로 똑같습니다만 여기 보시게 되면, 자, 오리엔트 바이오는 이십만 주 순매수에, 그죠? 순매수 여기 보이시죠? 자, 삼성에서 그 다음에 신한에서, 자, 이렇게 매수세가 나와주지만 결국엔 어때요? 자, 지금 큰 손들, 그 다음에 자, 키움증권까지도 자, 이렇게 매도세가 나와서 이십, 이십만 주 순매수대에 자, 백이십만 주가 지금 나와주면서 매도세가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 하락을 보일 수밖에 없다. 자, 그러나 차트로는, 차트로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지금 오리엔트 바이오가 조금 더 나은 흐름이거든요. 근데 이게 차트로 보면은 큰 오산인 게, 원래는 지지를 받는 요 구간이, 자, 요 구간이 지금 이미 나와 있지만, 자, 이게 또 깨고 내려가면은 여러분들 굉장히 골 때리는 상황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차트를 믿지 말라. 자, 우선 매수세로 보자면, 자, 이 종목도 어느 정도 날리기 위해서 매수세가 나와줬다. 자, 이렇게 이제 확인이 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전에, 이전에 여기 대해서 고점 구간, 이 구간 있죠. 자, 이천오백 원 구간을 뚫어주는 구간에서, 자, 이전에 매수세보다, 자, 지금이 더 크게 나왔어요. 자, 이유가 뭘까요? 지금이 더 크게 나왔다는 거는 결국에는 만약에 탄핵이 됐을 때, 탄핵이 됐을 때, 자, 이 종목을, 자, 이전보다, 이전의 고점보다도 더 크게 올릴 준비가 돼 있다. 그러면 이전에 원래는 대통령이 원래 될 수도 있는 이 흐름에서 여기까지 올리면서 칠천육백이십 원, 자, 사십 원이네요. 칠천육백사십 원까지 올렸던 이 흐름이 있었잖아요. 자, 여기까지 보낼 확률이 굉장히 많아졌다라고 여러분들을 보셔야 돼요. 자, 사실상 모든 종목이 다 이전 고점을 찍어줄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리엔트 바이오를 먼저, 자, 월봉을 보고 말씀드렸고, 오리엔트 정공입니다. 자, 이 종목은요, 오리엔트 바이오는 고점이라도 남겨져 있지만 이 종목은 이미 지금이 고점이죠. 자, 여기에서는 백지수표입니다. 백지수표. 자, 이 종목의 매수세 똑같아요. 똑같이 매수세가 더 많이 들어가는 건 똑같지만 뭐가 다르냐? 이미 고점 라인을, 자, 고점 라인을 여기 구간에서 봤을 때는 이미 넘어섰다. 자, 이미 넘어섰다는 거는 얘가 그만큼 강력하다는 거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자, 이 대장주, 대장주가 날리는 거에 따라서 부대장주인 오리엔트 바이오가 전고점을 이전의 최고점이죠. 이전의 최고점을 돌파를 하느냐 마느냐로 구분이 될 것이다. 자, 이거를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반드시 자, 지금 파동상, 파동상 분명히 하락을 할 때 이 라인이에요. 이게 지금 만 삼천 원 라인이거든요. 만 삼천 원 라인을 지지를 받는 흐름이 나와줄 수도 있겠고요. 자, 만약에 만약에 탄핵이 됐다. 자, 그대로 또 올릴 수 있어요. 이거는 대장주의 특권입니다. 대장주의 특권은 여기에서 지금 윗꼬리가 나오면 누가 봐도 이렇게 하락이 나와서 지지를 받는 구간도 맞아요. 그래서 지지를 받을 수 있지만 이거는 지지를 받는 것도 중요하고 만약에 이게 하락이 됐을 때 이십일선을 타고 가는 흐름도 나와줄 수 있어요. 자, 이게 대장주의 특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미 매수세가 나온 이후에 이 라인에서는 이미 매수세가 나왔고요. 만약에 안 되더라도 요 구간에서는 한 번 더 방어가 될 텐데 이거는 탄핵이 안 됐을 때를 이제 예, 예상을 하는 거죠. 예상을 하고 나서 방어에 대한 물량이 이미 나와주고 있는 가격대고요. 현재 이 라인이 탄핵이 됐을 때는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된다. 그래서 가격적인 거는 제가 소통방, 자, 소통방에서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자, 이거 잘 보세요. 자, 우선은 제 소통방에 들어오실 때 제가 기간 정보지, 자, 고급 정보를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면서 자, 소통방 입장 시에 선물, 급등 종목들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시간 대응 및 알림 서비스를 드리는데 단타 스윙, 자, 이 매매가 최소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이에요. 그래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공일공, 자, 오일이사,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 소통방입니다. 자, 뭐가 중요하냐면 제 소통방에 들어와 주시면 제가 이렇게 자, 지금 매수세 이런 계약 금액이나 미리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올리다 보면은 제가 매수 추천하는 종목, 자, 이런 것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해서는 정보, 자, 정보들, 그 다음에 자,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자, 이슈들, 그 다음에 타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 다 알려드리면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제가 최소 삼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우선은 백만 원 프로젝트를 이어가고 있어요. 이 백만 원이 단돈 백만 원이지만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백만 원, 이 삼 퍼센트를 이십이 일로, 자, 이십이 일간 우리가 수익을 냈다라고 가정했을 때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자, 백만 원 가지고 이백만 원을 한 달에 만들고, 그 다음에 이게 프로젝트가 육 개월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비로소 이 백만 원 가지고 자, 총 수익금이 육천삼백만 원에 자, 육천삼백 퍼센트의 수익이 돼서 육천사백만 원을 만들 수 있다. 자, 여기에 대한 프로젝트를 이미 육 기까지 끝냈습니다. 그래서 칠 기를 지금, 자, 지금 이어가려고 모집을 하고 있고요. 여기 관련해서는 제가 자, 그 이 특급 이벤트를 진행하면서 제 밥줄인 매매 이 기법 있죠. 자, 매매 비법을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천육십 분이 넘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소통방을 무료로 운영을 하면서 돈 한 푼 받지 않습니다. 자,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 폭등주, 자, 매일 문자 발송을 시켜드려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매수 타점들, 매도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지금 급등주, 정책주로 지금 빠졌단 말이죠. 여기 관련해서 정책주에 대한 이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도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상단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완벽하게 대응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